화면이 꺼져 있어도 지금 이제 초기에 설정한 블루투스 펜인 건 아시죠?
네.
이제 초기에 설정한 게 있으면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카메라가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네. 네. 오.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전면 카메라, 다시 두 번 누르면 후면 카메라, 한 번 눌렀을 때 촬영.
오.
네. 거리는 10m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블루투스 거리는 다 똑같은데 10m까지 가능하고, 충전은 어차피 얘도 충전은 해야 돼요. 충전은 해야 되는데 충전은 40초에 완충이 가능해요.
넣었을 때 충전이 되는 건가요?
네, 여기다 넣었을 때. 그리고 블루투스 페어링도 따로 하실 필요 없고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이제 펜 기능 같은 경우는 위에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여기 S펜 리모컨이라고 기능이 있어요.
네.
요거를 눌러보시면 S펜이 카메라만 쓰면은 너무 기능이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펜을 길게 눌렀을 때 카메라 앱 열기라고 있는데, 이 기능은 다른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플로도 다 사용이 가능해요. 게임이라든지 다 전혀 상관없이 길게 눌렀을 때 원하는 어플을 킬 수 있어요.
그럼 만약에 카톡으로 하면 길게 눌렀을 때 카톡으로 해놓으면 카톡으로 해줘요.
바로 켜져요. 네, 그렇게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펜별 액션이 또 따로 있는데, 이거는 이제 기존에 이제 설정되어 있는 것만 가능하거든요.
오.
이렇게 카메라나 갤러리나 촬영이나 뭐 음악이나 아니면은 뭐 크롬이나 DMB나 파워포인트 같은 거 이게 설정되어 있는 것만 가능한데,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한 번 눌렀을 때 건너뛰기가 좋다 하면은 바꾸실 수 있어요. 이거는 두 개는 바꾸실 수 있고, 네, 길게 누르는 건 전 앱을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음.
이렇게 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인생 카메라라고 나오는데, 카메라 같은 경우는 지금 크게 바뀐 게 사실 S9 플러스하고는 카메라 기능적으로, 카메라 스펙으로 봤을 때는 아예 다른 게 없고 똑같아요. 근데 크게 달라진 게 인텔리전트 카메라라고 해서,
네.
카메라가 보시면 자동에서 이제 설정으로 들어가서 지금 장면별 최적 촬영이라고 해서 이제 제가 설정을 해놨는데, 이거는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고요.
네.
카메라를 켰을 때 내가 어느 부분에 갖다 대면 음식이라든지 인물이라든지 꽃이라든지 이런 게 자동으로 떠요. 그래서 뭐 카메라를 켜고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 뭐 실내면은 이제 실내 표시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건데요.
음.
약간 설명이 지금 장황한데 조금 간단하게 더 설명을 드리면 그거예요. 카메라는 아무렇게나 막 찍어도 잘 나오는 카메라.
음.
그걸로 만든 거예요. 인텔리전트 카메라의 기본은 그거예요.
<laughs>
20가지의 씬을 얘가 기억을 해서 그 장면에 맞게 맞게 내가 굳이 설정을 하거나 할 필요 없이, 시간대에도 설정할 필요 없이 알아서 얘가 설정을 해주고 잡아주고 그냥 저희는 찍기만 하면 돼요.
음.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고요.
제가 찍었던 사진 중에선 제일 괜찮았던 게 밤에 술집을 갔었었는데 그 텍스트가 네온사인이었어요. 네온사인 텍스트가 있는 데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앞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네온사인이 보통 일반 카메라로 찍거나 뭐 노트 8으로 찍어도 퍼져요.
번져요.
맞아요. 번져요. 근데 얘는 안 번져요.
잡아줘요?
네.
오.
텍스트만 깔끔하게 잡아줘요. 그게 이제 다른 이번에 이제 인텔리전트 카메라라는 기능 때문에 달라진 점 중에 하나예요.
제가 이거 그때 그 뭐지?
네.
터미널 갔을 때 그때 한번 봤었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때 막 이거 흔들면서 찍으니까 뭐 말아주고.
아, 흔들리면은, 네, 흔들림, 그게 이제 재촬영 알림이라고 해서 흔들리거나 뭐 눈 감았거나 역광이거나 뭐 그런 상황들, 뭐 카메라가 뿌옇거나 이런 것들을 얘가 여기에 이제 재촬영하라고 알림 메시지 같은 게 떠요.
네.
다시, 네, 흔들리고서 찍히면은 흔들렸다고 나와요. 눈 감고 찍히면 눈 감았다고 나오고. 그쵸, 흔들렸다고 나오죠. 네, 그렇게 나오는 기능이 있어요. 이게 이제 카메라가 이번에 바뀐 게 이제 그거예요. 이제 가장 쉽게 프로 모드에 들어가서 어떠한 설정 필요 없이 그냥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네, 가장 바뀐 점 중에 또 하나고요. 이게 강력한 퍼포먼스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뭐 크게 이 핸드폰 자체가 원래 만들어진 용도는 게이밍 폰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스펙표를 보셔도 아시다시피 배터리도 크고 뭐 내장 메모리도 크고 램도 지금 현존했던 것 중에는 8기가가 지금 전 세계에선 제일 램이 제일 좋은 거거든요. 지금 메모리도 512기가는 전 세계에서 제일 좋고, 뭐 아시겠지만 LG 시그니처 폰 같은 경우에도 6기가에 256기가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크고, 배터리가 크다고 해서 꼭 배터리가 오래 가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AP라는 이제 CPU가 좋아야지 확실히 배터리가 오래 가고, 그리고 두 번째로 발열이 없어야 배터리가 오래 가거든요.
음. 네.
근데 얘는 이제 파워 쿨링 시스템이라고 해서 액정하고 CPU 사이에 그 쿨링 파이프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물이 다니면서 이 기기를 식혀줘요. 이게 S8 대비해서, 노트8 대비해서 3배 정도 좋아졌어요. 그 쿨링하는 시스템이.
음.
그래서 발열이 많이 잡혔고요. 발열이 없어지면서 또 좋아진 점은 이전에 덱스라는 기기 알고 계신가요?
네.
덱스라는 기기가 얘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다가 C타입 젠더에다가 HDMI 꽂기만 하면 바로 젠더, 네, 덱스가 돼요.
연결돼요?
덱스처럼 덱스 화면이 바로 나와요. 그게 왜 그러냐면 기존에 덱스가 하던 일은 사실 쿨러 역할을 해주는 게 컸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실 이제 덱스가 필요가 없어졌고, 만약에 덱스가 있어서 덱스를 꽂으신다고 하면 기존에는 꽂고 쓰면은 이제 마우스 패드처럼밖에 못 썼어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얘는 마우스 패드처럼도 쓰실 수 있지만 멀티태스킹이 돼서 그냥 핸드폰을 내가 하고 화면은 또 따로 틀어놓을 수도 있어요. 두 가지를 한 번에 할 수도 있고요.
아.
그렇게 바뀌었고요.
빅스비는 뭐 지금 이제 어플들이 다른 타사 회사의 어플들이 빅스비에 많이 연동이 돼서 이제 2.0까지 올라왔는데, 아까 이제 여기 대표적으로 이제 스타벅스라는 어플이 그런데 한 번에 빅스비한테 얘기를 해서 뭐 스타벅스 가까운 스타벅스에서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로 주문해서 결제까지 해줘 하면은 한 번에 다 돼요.
네. 네.
결제까지.
그러면 가서 그냥 픽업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오, 빅스비가 그런 기능이었어?
네. 빅스비는 이제 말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도, 그러니까 시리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그 어플에 있는 소스라고 하는데, 그 소스들을 이게 얘네들이 폐쇄적인 이제 OS다 보니까 많이 공개가 안 돼 있어요.
네.
근데 빅스비 같은 경우는 지금 얘네 소스 오픈 소스를 다 완전히 다 소스를 오픈해가지고 모든 어플사에서 이제 다 컨택을 할 수 있고 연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좀 달라진 빅스비를 또 크게 활용할 수 있는 한 가지 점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는 기존에 노트 같은 경우는 유광 디자인 mockup을 하나 주실 수 있나요? 노트 8 mockup 있으면?
이거 노트 8.
Mockup. 네. Mockup 한 번만 잠깐 주실 수 있나요? 제 걸로 보면 너무 잘 안 보여가지고. 검정색으로 주시면 좋고요. 없으면 그냥 제 핸드폰을 꺼낼까요?
잠시만요. 누가 노트 8.
그냥 제 핸드폰으로 할까요? 네. 기존에 보시면 이렇게 유광으로 돼 있던 게 이제 무광으로 처리가 됐고, 여기 옆부분도 이제 여기는 매끈하게 돼 있는데 다이아몬드 커팅이라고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바뀌었어요. 이런 모양들이 조금 더 보시면은 약간, 네.
음,
그래서 여기는 무광으로 돼서 은은하게 잘 보이고 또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더 나죠? 다르죠?
음.
그리고 베젤도 지금 여기 있는 베젤, 이게 6.3인치고 이게 6.4인치거든요. 0.1인치 커지면서 베젤도 조금씩 줄고 화면이 조금 더 커진 거. 그리고 뒷부분도 이제 왼손 사용자를 위해서 양손 사용자가 쓸 수 있게 지문인식도 아래 부분으로 가 있고요.
아, 양손 때문에 내려간 거구나.
네. 그래서 계속 버튼이 내려간 거예요. 그것 때문에 S8 시리즈 때는 S8이나 노트 8 때는 다 옆에 있었는데 아래로 내려간 건 양손 사용자 때문에 서로 이제 왼손 사용자나 오른손 사용자 다 가운데는 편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바뀐 거고요.
음, 음, 음.
네. 불편하세요? 네. 그렇게 바뀌었고요. 나머지 네, 요 정도까지만 설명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